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기아 더 뉴 니로 일 점 육 HEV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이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일 인 신주 차량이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roof rack 있고요. 전면 유리 볼게요. 유리 보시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본넷도 보겠습니다. 본넷도 보시면은 스크래치나 크랙 보이지 않고요. 범퍼 쪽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쭉 봤을 때 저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이 깔끔한 거 확인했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네, 휠 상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영 점 맞췄고요. 오 점 일팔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도어 쪽 쭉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이 열 뒤쪽 휠도 보겠습니다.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영 점 맞췄고요. 오 점 이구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후방 센서 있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뒤에도 관리 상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보시면은 공간 널찍하고요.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 보시면은 휠 상태 마찬가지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도어 쪽도 볼게요. 네, 보조석 측면도 보시면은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 미러 보겠습니다. 보시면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은 휠 네 쪽 다 관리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차량 타이어 네 쪽 다 미쉐린 타이어고요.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이만 오천삼백구십오 킬로미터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블루투스 있고요. 그리고 네, 왼쪽에 보시면은 엘디더블유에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볼게요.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있고요. 밑에도 쭉 보시면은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오른편에 스타트 버튼 있고요. 밑에 쭉 보시면 오토 에어컨 있고 유에스비 단자 있고요. 밑에도 쭉 보겠습니다. 운전석 보조석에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고요. 보조키 보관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밑에 보시면은 코일 매트 쭉 깔려져 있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시트 쭉 보시면은 네, 관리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쭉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엔진 소리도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 부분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쪽에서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는데요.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만나보신 차량은요, 기아 더 뉴 니로 일 점 육 HEV 럭셔리 차량이었습니다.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이고 그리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었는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